때문에 구체적으로 기억 안 나걸랑요. 몇 날 몇 시에 누구하고 어떻게 마시고 어디에서 운전하다가 <laughs> 걸리고 얼마 이렇게 스토리 레파토리를 딱 만들어 놔야 돼요. 거짓말 하는 건 아니고요. 미리 딱 이렇게 해가지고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직장 동료가 해고 위기에 아니면 가정에 어려운 일이 있어 가지고 위로해 주려고 마시다가 이런 거, 그리고 <coughs> 내가 증명할 수 있는 가정형편 어려운 거, 그리고 뭐 부모님 모시는 거, 이런 봉사활동 했는 거, 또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셨던 거, 그리고 내가 운전하면 이게 운전면허가 꼭 필요하다는 거, 그리고 이 여러 가지 사유들을 잘 준비를 해놔야 돼요. 그리고 뭐 세 번째 운전하다 걸린 거, 음주하다 걸린 거 이런 거나 0.12% 이상이 되는지 여러 가지 사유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진짜 불리해요. 이런 거 잘못하면 형사처벌 구속도 될 수도 있고 그 징역형 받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미리 준비하고 반성문도 잘 미리 준비하고 탄원서도 미리 그 같이 술 마신 사람이 아니면 직장 동료, 가족 이런 거 준비해 놓는 게 좋아요. 우리가 반성문이나 탄원서가 그냥 반성문 무조건 잘못했습니다, 뭐 탄원서는 아, 이 사람 좋은 사람입니다, 이런 게 아니에요. 그 내가 진술했던 것들하고 일맥상통하게 해가지고 반정적으로 아, 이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이 아니네, 이거를 증명할 수 있게끔 일관적으로 작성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막 중구난방으로 쓰면 읽어보지 않습니다. 그 임팩트 있게 강조해서 딱 쓰는 게 좋아요. 막 아주 TV에 나오는 막 이렇게 흉악범 이런 사람들은 양 같은 것도 많이 보지만 반성해 했는 걸 보기 위해서 그것보다는 많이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임팩트 있게, 뭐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여러 가지 사건 같은 경우에는 막 수만 장씩 들어오고 탄원서가 이런 게 박스로 튀어 들어가고 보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행정심판 거치고 행정소송 가는데 행정심판도 대충대충 하시면 안 돼요. 이미 그 이제 우리가 음주구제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은 나한테 음주 이렇게 면허 취소한 그 사람이 장이 되지만 뭐 그 서울 강남경찰청장 뭐 이런 식으로 되지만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그 세종시에 있어요. 거길로 보내야 돼요. 거기로 전자로 되고 등기우편으로 보내도 되고요. 거기를 하면 <coughs> 답변서가 와요. 그 상대방 그 경찰청장 밑에 있는 분들이 보내는데 내가 그 처음에 진술했던 거 자료들이 그대로 옵니다. 그래서 드러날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. 이미 객관적으로 있는 거는 거짓말하면 안 되고, 약간의 이제 방송이라서 말하기 어렵고요. 유료 상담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고, 일 맡으면 제가 상담료 받은 거는 빼드립니다. 그래서 그걸 잘 써야 되고, 행정심판도 나중에 <coughs> 그 답변 서면 또 보충 서면도 내야 되고요. 뭐 대충대충 쓰는 거는 막 거의 처음에 행정심판 신청서 썼는 거 그거 막 그대로 뺏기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거는 수준으로 해갖고는 택도 없고요. 정말 잘 써야 돼요. 대충대충 써갖고는 택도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제 증빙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봉사라든지 내가 운전이 꼭 필요하다는 거, 부양할 가족이 있다는 거, 여러 가지 나를 증명해 줄 수 있는 거, 감경해 줄 수 있는 거, 이런 것들을 써야 돼요. 취소되면 이제 운전면허 일정 기간 정지로 바뀌는데, 그리고 여러 가지 피치 못할 사유로 운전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잘 적어주는 게 중요해요. 뭐 내가 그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얘들은 진짜 많아요. 그 막 그 하나하나 있는데 그 자기 사건하고 그걸 맞춰가지고 잘 엮어 스토리텔링이 중요해요. 그 막 드러날 거짓말 하면 안 되고요. 그 하면서 이제 피치 못할 사정을 잘 언급해 가지고 구제되는 경우도 있고요. 대충 대충 써갖고 하면 돼. 정성입니다. 소송이나 심판은 정성이고요. 반성문이나 탄원서도 그냥 잘못했습니다, 잘못했습니다, 반성문 이게 아니에요. 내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개선할 것이고, 이제 또 지금 뭐 차량 폐기했는 거 아니면 이제 그 교육받고 있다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요. 하나하나 정성을 들여가지고 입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 정성을 들인 만큼 결과는 오고요. 소송도 그렇고 행정심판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형사사건 같은 경우도 정말 간절히 해가지고 경찰관님, 검사님 판사님을 감동시키는 게 좋아요. 요즘 음주 같은 경우는 그냥 경찰 수사 총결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경찰에서 하다 보면 좀 있으면 법원에서 공소장 하고 그 의견서 내라고 하나요. 그 의견서도 되게 중요해요. 그냥 그 칸 메꾸기 해가지고 그 칸 메꾸를 수준으로 했다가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정말 진솔하게 잘 작성해야 돼. 손으로 끼적끼적 거려갖고는 되지도 않고 그 양식이 있어요. 워드 잘 깨끗하게 쳐가지고 증빙할 수 있는 서류 같은 거 잘 증빙하고 잘 써야 돼요. 뭐 대충대충 하면 안 돼. 뭐든지 정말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온맘 다해서 써야 되고요. 그리고 그때도 또 반성문 탄원서 잘 넣어주는 거 중요하고, 증빙할 수 있는 서류 같은 거 딱딱 넣어가지고 하는 게 좋아요. 예, 꼭 음주 구제 이런 거 아니라 뭐 국가유공자, 그리고 영업정지. 저는 이제 부동산도 같이 하니까 공인중개사 손님들이 많아요. 그 공인중개 영업정지 되는 거 이런 거 행정심판 행정소송 가서 푸는 거, 그리고 하기 전에 집행정지 신청도 있어요. 내가 이게 지금 정지돼 버리면 피해가 클 것 같은 경우에는 집행정지 신청하고 같이 넣어가지고 실시하는 경우도 있고요. 여러 가지가 방법 따라 다 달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서초동에서 법무사, 행정사, 공인중개사, 부동산 이 세 가지 사무실을 다 하고 있고 사업자 내갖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스톱 서비스로 도와줄 수 있어요. 특히 이 뭐 영업정지나 음주구제 관련된 거는 내 법무사로서 형사, <coughs> 민사 이런 거 다 쓸 수 있고, 행정사, 행정심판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런 걸 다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집중해서 전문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행정심판 쓸 때 그냥 사람들 사실적인 거 그냥 쭉 써놓고 그냥 판례 몇 개 쭉 달고 이 땡인데 그러면 안 돼요. 그 소장 쓰는 것보다 더 정치하게 잘 써야 돼요. 저는 반성문 탄원서도 그 소장 쓰는 이상 정성을 들여가지고 이게 야, 이 정도 감탄할 정도로 도와드립니다. 그리고 민사서류, 형사서류 다 마찬가지고요. 그 내가 하나하나 쓰는 거는 증빙할 수 있는 게 또 만들어 가지고 첨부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. 첨부를 해주는 거. 형사사건 같은 경우는 민사는 증거가 있어야 되지만 이제 형사도 증거는 있어야 되는 거 마찬가지로 내 주장을 할 수 있는데 첨부 서면으로 안 끼워도 되긴 돼요. 근데 얼마나 믿어주는가는 내가 잘 준비해 가지고 써주는, 첨부해 주는 만큼 더 많이 믿을 수가 있어요. 그게 이제 민사고 형사고 다른 거고요. 대충대충 뭐든지 하면 안 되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음주운전이나 이런 게 영업정지 이런 거 당하시면 바로 연락 주세요. 처음부터 단추를 잘 끼워야 돼요. 대충대충 해갖고는 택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지금 벌써 2시 반인데 아직
뜨거운 거 먹으면 안 돼.
점심도 못 먹었어요. 점심을 어디서 먹을까 이래 돌아다니고 있는데 입맛이 별로 땡기지가 않아요. 제가 이제 공부도 하고 이제 논문도 지금 쓰고 일도 열심히 하고 이래가지고 토요일 일요일도 쉬지 않고 몇 년 동안 일했지만 몸이 좀 많이 망가지고 감기가 걸렸는데 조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밥맛이 없어요. 그렇지만 손님들 전화하고 이러면 나 또 일을 맡고 이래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음주구제 관련해 가지고 그 의뢰가 와가지고 제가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합니다. 저는 뭐 이렇게 뭐 준비하는 거 있고 핸드폰으로 그냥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마진을 안 남기고요. 딴 사람들은 이렇게 막 이 촬영하면 돈을 많이 몇백 줘야 되니까 비싸게 받죠. 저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순수하게 제 머릿속에 있는 거를 그대로 그냥 하고 내가 촬영하고 바로 이렇게 가감없이 올립니다. 그래서 가격이라는 실력적인 거 제가 한다고 100% 되는 건 아니지만 다른 사람보다는 정말 잘하고 일을 대충대충 안 하고 악재같이 해가지고 상도 많이 받았어요. 여러분들 힘내시고 건강하십시오.